안녕하십니까. 주말 아침 기온이 많이 올라갔네요. 좋은 날씨와 함께 좋은 주말 보내세요. 늙어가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익어간다는 노래 가사처럼 나이가 들수록 나이값을 해야겠습니다. 생각 없이 베풀지 않고 가지려고만 하지 않고 몸이 힘들어야 정신이 건강하고 정신이 건강해야 잘 익어가는 거라네요. 오늘 하루도 익어가는 하루길 만들어 가겠습니다. 스쿨존에서는 차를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